자, 우선 우리가 이제 요거를 먼저 설치를 해볼게요. XAMPP입니다. 자, Window for Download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창 뜰 건데 좀만 기다려주시면은 아마 금방 여기 위에 뜰 거예요. 아, 로딩이 조금 느린 것 같은데. 이제 페이지 load가 다 된 것 같고요. 여기서 이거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요거 눌렀을 때 바로 이게 페이지 연동이 되면서 다운로드가 되긴 할 거예요. 근데 안 되시면 그냥 다운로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렇게 XAMPP exe 파일이 다운이 받아질 겁니다. 자, 요렇게 다운로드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이렇게 뜹니다. 자, 해서 next 한 다음에 우리는 이 중에서 MySQL만 쓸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풀어주세요. MySQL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미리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건 못 푸니까 냅두시고 체크를 풀 수 있는 것만 다 풀어주세요. 자, 그리고 next, next, next 해서 그냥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쯤에서 아마 궁금하시겠죠? XAMPP가 대체 뭔지. 자, XAMPP라는 건 뭐냐면 개발용으로 자주 쓰이는 웹서버 패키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자, 이런 거 뜨면은 그냥 액세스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줄임말이에요. X가 cross고요. Cross platform. 그 다음 A가 아파치, M이 여기서 M이 MySQL 또는 MariaDB를 뜻합니다. 그리고 P가 PHP server side script 언어고요. 그 다음 마지막 P가 패널 스크립트 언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MySQL이 XAMPP에 구성된 약간 구성 요소 중 하나다. 그러니까 XAMPP를 설치를 하면은 MySQL도 같이 설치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개발 환경을 좀 더 빠르게 만들고 싶으면 XAMPP를 설치를 해서 MySQL을 포함한 어떤 웹 개발 환경을 한 번에 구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XAMPP를 쓰고 보통 웹 개발을 빠르게 시작하고 싶을 때 요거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복잡한 환경 설정이 뭐 크게 필요가 없어요. 그냥 MySQL이나 PHP나 아파치 같은 거를 동시에 쓰고 싶을 땐 요거를 많이 이제 쓴다. 그러면 아마 요렇게 열릴 겁니다. 되셨나요?
네.
자, 되셨으면은 여기서 스타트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요렇게 아마 뜰 겁니다. 이거 액세스 허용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밑에 쪽, 참고로 여러분, 아마 여러분이 지금 이제 DB를 시작하고 나중에 서버 연결해가지고 DB 연결까지 다 하면은 가끔 여기에 빨간 줄 뜰 때가 진짜 많을 거거든요. 오류가 여기에서 많이 납니다. 보통 DB를 뭐 두 개 키거나 아니면 종료 안 한 상태에서 새로 키거나 그냥 그런 식으로 그냥 겹쳐서, 아니면 또 비밀번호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설정을 잘못했거나 되게 많은 이유로 여기에 오류 메시지가 많이 뜨는데, 여기에 있는 거는 제가 정말 많은 오류 메시지를 봤지만 찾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설정을 해줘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환경 설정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제 DB를 켰는데 갑자기 여기 막 빨간 에러 뜨면서 이게 막 강제 종료된다 하면은 이제 인터넷 같은 데에서 이제 찾아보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똑같이 했는데도 안 된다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근데 안 되면은 그냥 제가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본 결과 삭제하고 다시 까는 게 제일 빠릅니다. 그러니까 진짜예요. 그러니까 DB는 저장을 해둘 수가 있거든요. 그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는. 그러니까 차라리 만약에 오류 뜬다면은 그냥 바로 삭제하고 그냥 다시 까세요.
선생님, 저 아직 설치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컴퓨터마다 이거 설치하는 속도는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냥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아까 전에 설치할 때 MySQL 빼고는 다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안 헷갈리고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 MySQL의 기본 포트 번호는 3306입니다. 그다음 혹시 맥 쓰는 분들은 이제 여기에 이거 달아놨으니까 이걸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설치가 되셨다면은 설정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잠시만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걸 키시면 이렇게 생겼을 텐데 이게 DB입니다. 이게 DB고 설정할 거는 크게 많이는 없고요. 자, 여기 config에 가보시면은 클릭했을 때 my.ini 보이시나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메모장으로 열리거든요. 이 중에서 조금만 내려보시면 여기 MySQL D에다가 3306 여기 있죠? 찾으셨나요?
예.
자, 다시 config. 자, 이거 키시고요. 패널 이거 돌아가야 됩니다. 이거 스타트 해주세요. 자, 여기 config 누르고 my.ini 클릭한 다음에 조금만 내려보면은 이렇게 mysqld라고 해서 밑에 3306 포트 뜨는 게 있을 거예요. 찾으셨나요? 자, 좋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요거를 달아드렸거든요. 이거 추가해 주시면 돼요. 요거를 추가를 해야지 테이블 명의 대소문자랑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3306 위에다가 lowercase table names 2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껐다 켜보세요.
네, 저 예전에 쓸 때는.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가 XAMPP 설치 방법이었습니다.